계속해서 창군 역사의 숨겨진 이야기, 창군 비화를 듣는 시간이죠. 국방티비 김선덕 피디와 함께 이야기를 나눠봅니다. 아, 김 피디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광복 직후에 전국 각지에서 조직된 사설 군사단체에 대한 이야기 이어가 주시기로 하셨죠?
네, 저번 시간에는 일본군 출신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죠.
네.
오늘은 만주군 출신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우리 애청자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만주군이 어떤 군대인지 설명을 좀 해주실까요?
네, 만주군을 얘기하려면 일단은 만주가 어딘지부터 알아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만주는 지금 그 동북, 중국의 동북지방, 그러니까 요녕성, 길림성, 흑룡강성을 만주라고 합니다.
네. 음흠.
근데 십구 세기 후반 그 제국주의 시절에 러시아하고 일본이 이 만주를 굉장히 서로 탐을 냈습니다.
네. 아, 그래요.
그래서 먼저 이 만주 일대를 장악했던 것은 러시아였죠.
음. 음.
근데 이, 이것을 뺏기 위해서 천구백사 년도에 일본이 러일, 러일 전쟁을 일으킵니다.
네.
그래서 결국은 러일, 러일 전쟁에서 일본이 승리를 하게 되는데 천구백오 년 전쟁에서 승리하면서 일본이 러시아로부터 두 가지 이권을 챙깁니다.
음흠. 예.
그 첫 번째는 요동반도에 있던 여순과 대련 일대의 러시아 조차지를 일본이 뺏는 겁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지금 요동반도의 여순, 대련 일대의 제주도 두 배 면적, 제주도 크기의 두 배 면적의 러시아가 조차를 해, 중국으로부터 조차를 해서 군사기지를 만들어 놓고 있었거든요.
음흠. 음. 아, 그래요.
그걸 일본이 뺏은 겁니다.
아하.
근데 그게 이제 그 일본은 거기를 관동주라고 불러요.
관동주. 네.
왜냐하면 중국의 관문이 산해관 아닙니까?
음흠.
그 만리장성 그 부근의 산해관.
예.
그러니까 산해관의 동쪽에 있다.
아.
관, 산해관의 관자를 따고 동쪽 동에서 관동주라고 이름을 붙인 겁니다.
음.
예, 요동반도를.
관동주. 네.
그리고 거기를 지킨다고 배치한 군대가 그 유명한 관동군인 겁니다.
관동군.
예, 예.
그러네요.
일본 관동군이 바로 관동주에 배치된 군대라 해서 관동군이라고 얘기를 한 거죠.
음흠. 네.
그리고 러시아로부터 뺏은 두 번째 이권은 남만주 철도 부설권.
음흠.
그 중에서 여순, 봉천, 장춘 구간을 뺏은 겁니다.
그래요.
여기서 이제 철도 부설권, 철도 부설권 하지 않습니까?
음.
과거에 그 열강들이 식민지를 할 때, 식민지를 개척할 때 철도 부설권부터 찾아, 그 차지하지 않습니까?
네. 어, 그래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철도를 깔아요.
음.
깔게 되면 대도시에 큰 역이 생길 거 아닙니까?
음.
그럼 역 주변으로 상권이 형성이 됩니다.
네.
그럼 자기네 나라 국민들을 거기다 심는 겁니다.
아.
경제권을 장악한다는 거죠.
아, 그래요.
거류민들을 만들어 놓고, 그리고 난 다음에 다음 순서는 우리나라 거류민들이 거기 있으니 우리 민, 국민들을 보호해야 되겠다.
음. 어.
군대를 파견한다는 겁니다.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철도 부설권을 갖는다는 얘기는 철도를 깔고 민간인을 들여보내고 군대를 보내는 식민지를 개척하는 순서인 겁니다.
음흠. 음. 아, 그러네요.
그 러시아가 갖고 있던 남만주 철도 부설권을 그 일부를 일본이 뺏어간 겁니다.
아하.
그래서 관동주에 있는 관동군들을 그 만주 전역에 있는 큰 역에 배치를 하는 거예요.
네. 음흠. 네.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만주 쪽은 중국이, 중국의 군벌들이 통치하고 있었지만 만주 전역에 일본군들이 속속들이 들어가 있던 겁니다.
음흠.
소, 소수이긴 하지만.
아하. 예.
근데 이제 일본은 이것으로도 성이 안 차니까 일본, 그 만주를 통째로 먹어버리자.
예. 아하.
그래서 일으킨 게 만주사변입니다.
만주사변.
예, 예.
네.
이 만주사변은 한마디로 얘기해서 날조와 모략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남만주 철도가 일본 거잖아요.
음.
그 관동군이 그 유지하고 있는 건데, 그러니까 남만주 철도를 폭발을 하는 겁니다.
네. 네.
중국군 복장을 한 사람이 사실은 일본군이죠.
아. 일본군이 중국군 복장으로 변장을 해서 폭발한 거예요.
예, 예, 예. 남만주 철도를, 철로를 폭발을 시켜버리고 트집을 잡아서 만주를 침공하겠다.
음. 네. 아하.
그게 이제 만주사변의 실체입니다.
예.
그래서 예정대로 천구백삼십일 년 구월 십팔일 밤에 봉천, 그러니까 지금의 선양이죠.
음. 네.
선양 일대의 그 외곽에 있는 남만주 철도를 폭발을 하고, 그리고 트집 잡아서 바로 관동군을 투입을 하죠.
음흠. 네.
그리고 불과 삼 일 만에 남만주 일대를 싹 장악을 해버립니다.
아, 그래요.
그리고 그 다음해인 천구백삼십이 년 이월 오일에는 북만주의 하얼빈까지 함락해서 북만주, 남만주, 그러니까 만주를 싹 먹어치웁니다.
아, 일본이 싹 장악을 해버려요.
예, 그 비결이 뭐냐면 철도입니다.
음, 음, 철도.
그러니까 병력을 철도로 운송을 하니까 순식간에 먹어치운 거예요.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 남만주 철도, 그러니까 철도가 얼마나 그 당시에 교통수단으로서 중요했, 중요했느냐 이제 알 수 있는 얘기고, 그리고 이제 만주를 먹어치운 다음에 천구백삼십이 년 삼월 일일 이날 관동군이 만주국을 만듭니다.
음, 그러네요. 음, 만주국이라는 나라를 괴뢰.
예, 예, 괴뢰국이죠. 예, 그래서 신경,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장춘이라고 얘기하죠.
음, 예.
길림성 장춘을 그 당시에는 신경, 새로 만들어진 수도다 해서 신경에다가 신경을 수도로 하는 괴뢰 국가인 만주국을 건국하고, 그리고 청나라의 마지막 황제였던 부의 아시죠?
아, 네. 부의 알죠?
예, 부의를 데려다 만주국의 황제를, 황제로 추대를 한 거죠.
어허, 네.
그랬던 겁니다. 그리고 이 만주국을 지키는 군대가 바로 만주군입니다.
아, 이 만주군을 설명하시다 보니까 이제 만주국이 왜 어떻게 세워졌는지 그 과정부터 자세히 설명을 해주셨는데, 철도 부설권은 식민지를 개척하기 위한 명분이다.
예, 예. 흠흠.
또 그 철도가 있었기 때문에 일본군은 신속하게 만주를 점령하고 만주국을 세울 수 있었다.
흠흠. 예, 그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 만주국의 군대가 바로 만주군이다.
아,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일본은 이 만주국을 세우면서 오족 협화를 표방을 하는데, 즉 만주에 거주하는 다섯 개의 민족, 만주족을 비롯해서 한족, 몽골족, 일본인, 조선인, 이렇게 다섯 민족이 서로 협력해서 평화로운 국가를 만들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데 실제는 그렇지가 않았다면서요?
오족 협화.
음.
다섯 개의 민족이 낙원을 만든다.
네.
그래서 만주족을, 그러니까 만주국이란 나라를 만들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모델이 미국입니다.
네. 아, 그래요?
미국이 연방제 국가잖아요.
연방제.
그러니까 미국 같은 나라를 동북아시아에도 만들어 보겠다.
음. 아.
미국을 능가하는 나라를 만들어 보겠다.
예.
기치는 그렇게 내세웠지만 그 말뿐이고, 사실은 이 만주국을 통치한 사람은 황제가 아니에요.
음. 음흠. 네. 그래요.
관동군 사령관.
황제를 그냥 허수아비로 내세우고.
예, 그렇습니다.
음.
이 관동군 사령관이 만주제국 주차, 일본제국 특명전권 대사를 겸임합니다.
음흠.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일본이 파견한 만주국의 대사면서 관동군 사령관이 실제적으로 만주를 통치를 했는데, 이 관동군은 아무도 못 건드려요.
음흠. 아. 음흠.
왜냐하면 남만주 철도를 경영을 했잖아요.
그렇군요.
막강한 경제권을 갖고 있었잖아요.
음.
본국에서 떨어져 있잖아요.
네.
만주 쪽 그 관동, 관동주에 있으니까 군사력과 경제권을 같이 갖고 있다 보니까 관동군의 힘이 비대해져서 나중에 관동군은 본국 정부 말도 안 들어요.
아. 아, 그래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본국에 있는 육군본부 얘기도 안 듣습니다.
어허.
그러니까 이 만주를 실제로 통치한 것은, 그러니까 일본이 통치한 게 아니라 관동군이 통치를 한 겁니다.
관동군이 통치를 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이제 만주군은 일본군의 괴뢰국이라고 할 수 있는 만주국의 군대다. 그런데 이 만주군의 성격이나 병력, 그 임무가 무엇인지 좀 말씀해 주시죠.
만주군이 사실은 십만 명 정도의 작은 규모예요.
음. 네.
그럼 만주군이 한 거는, 그러니까 그 만주에 보면은 어떤 그 집단이든지 그게 이제 우리 독립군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중국 만주군 출신일 수도 있고, 어쨌든 일본에 대항하는 항일 게릴라, 항일 부대들을 소탕하고, 그리고 만주국의 치안을 유지하는, 그러니까 일종의 관동군을 보좌하는 경비대 수준이었던 겁니다.
네. 음. 음. 아. 예. 아, 그래요.
예, 예.
그리고 그 만주군을 유지하려면은 장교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천구백삼십이 년 칠월에 봉천 선양 부근에 이 년제 그 군관학교를 세웁니다.
음. 음. 예.
정식 이름은 중앙육군 훈련처인데 봉천 외곽에 있다고 그래서 사람들이 전부 봉천군관학교, 봉천군관학교 얘기를 하죠.
네. 아하.
이 년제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 봉천이라고 하는 것이 지금으로 말하면 에, 선양, 에, 이제 한자식 발음으로는 심양이라고 하는데 이곳이 에, 봉천이고 봉천의 군관학교 이 년제 단기 군관 양성소가 설치가 됐다 이런 얘기인데 만주군 장교가 되기 위해서는 봉천 군관학교를 졸업해야 된다 이런 얘기지요.
예, 심양, 선양. 예. 예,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봉천 군관학교 측에서 조선인들은 받아들이지 않았다면서요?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일본은 조선인들이 총을 잡는 걸 원치 않았던 거예요.
네. 아하, 그랬군요.
그래서 일본 육사에도 이십육 기랑 이십칠 기 이후에는 한 이십 년 동안 받아들이질 않잖아요.
음, 그렇죠.
그건 만주도 마찬가지였던 겁니다.
네.
그래서 조선인들이 군관학교에 들어오는 걸 꺼려요.
음흠.
근데 이제 그 만주, 그러니까 만주군의 기본은 사실은 관동군이잖아요.
그렇죠.
일본군의 전통은 전투병과만 군인으로 쳐주고 군수병과, 뭐 경리병과 이런 거는 군인으로 쳐주질 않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초창기 봉천군관학교에 조선인들을 군수병과, 경리병과에는 한두 병 정도 입교를 허가합니다.
음, 예.
하지만 전투병과에는 허가를 안 합니다.
음흠.
근데 천구백삼십삼 년 사월에 관동군 사령부에 홍사익 소좌가 오게 됩니다.
어, 네.
부임을 하는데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일본 육사 이십육 기, 예, 이십육 기 출신인데 그 조선인 중에서 가장 높, 높이 올라갑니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예, 일본군 중장까지. 그 중장이 우리는 투스타를 얘기하는 겁니다.
음, 예.
예, 우리는 소장인데 중장까지 올라가고, 어, 그런 인물인데 어쨌든 이 사람이 관동군 사령부에 와서 아니 왜 조선인들은 받아들이지 않느냐.
어, 음흠.
그래서 이 사람이 힘을 써서 당시에 하사관으로 복무하고 있던 김흥조, 계인주 뭐 이런 다섯 명한테 편입시험을 보게 했어요.
네. 아하, 그래요.
그래서 봉천군관학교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 다섯 명을 다섯 명이 사 기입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오 기부터는 당연히 시험을 받겠죠.
아, 그래요.
선발 시험을 봐서 들어가게 되는데 모두 열여덟 명이 선발이 됩니다.
아,
이 봉천군관학교 오 기 열여덟 명은 쟁쟁합니다.
네.
이 사람들이 뭐 그 과거를 떠나서 나중에 광복 이후에는 우리나라에 돌아와서 굉장히 그 뭐라고 할까 요직을 지내는 사람들인데, 예, 국군에서도 그렇고 정부에서도 그렇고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정일권입니다.
네. 아, 그래요. 음흠. 네. 아,
정일권은 오 대, 팔 대 육군 참모총장을 지냈죠.
네.
그 육군 대장으로 예편을 했고요. 국회의장과 국무총리를 역임했습니다.
네.
김일환이라는 인물도 있는데, 김일환은 육군 중장 예편했고 국방부 차관을 역임했고요.
네. 네. 음흠.
상공부, 내무부, 교통부 이 세 부서의 장관을 지냅니다.
아.
그리고 초대 해병대 사령관 신영준 장군, 신현준 장군, 그리고 이대 사령관 김석범 장군 다 이제 해병대 중장으로 예편을 했고요.
네. 네. 네.
김백일 장군 유명하잖아요.
그럼요.
삼십팔 도선을 처음으로 그 육이오 전쟁 때 넘어갔던 김백일 장군, 그때 육이오 전쟁 중에 일군단장으로 활약을 했죠.
음흠. 네.
그러다가 천구백오십일 년 삼월에 비행기 사고로 순직하면서 육군 중장으로 추서가 됩니다.
네. 예.
어쨌든 간에 만주군 출신에서 가장 화려한 사람들은 역시 이 오기, 봉천군관학교 오기 출신들이고,
네.
또 구기 출신 중에서도 주목할 만한 인물이 나옵니다.
아, 그래요.
구기가 이제 그 백선엽 장군, 대한민국 최초, 그 대한민국 국군 최초의 사성 장군인 백선엽 장군이 봉천군관학교 구기입니다.
음흠. 네. 아, 그렇군요. 자, 이렇게 봉천군관학교 출신 어, 주요 인물들을 소개해 주셨는데, 만주군은 천구백삼십구 년 삼월 수도 신경의 사 년제 군관학교인 신경군관학교를 세우게 되는데, 그리고 이듬해인 천구백사십 년 십이월 이 년제 봉천군관학교는 하사관을 교육해서 초급장교로 양성하는 기관 육군훈련학교로 이제 개편을 하게 되지요. 자, 신설된 신경군관학교에서는 어떤 인물들이 배출이 됩니까?
예, 우선 그 봉천군관학교는 말씀하셨듯이 이 년제였고요.
네.
어, 신설되는 신경군관학교는 사 년제입니다.
아,
그래서 예과 본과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일 학년, 이 학년, 그러니까 이 년은 예과, 그 나중에 이제 삼 학년, 사 학년 본과라고 하는데, 예과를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을 하면 일본 육사로 유학을 보내서 일본 육사에서 학업을 끝마치게 하고 다시 만주로 보내서 만주군을 만들죠.
음흠. 네. 아, 네. 네.
그 유명한 사람이 박, 박정희 전 대통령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제 신경군관학교 이 기 출신이고요.
네.
일, 물론 일본 육사에 유학합니다.
네.
그리고 초대 이군 사령관이었던 강문봉 중장, 이 사람이 오 기인데 이 사람도 또 일본 육사에 유학을 가죠.
네. 음, 그렇군요.
어, 이 사람들이 가장 그 손꼽을 만한 신경군관학교 출신이고, 여기서 우리가 특기할 만한 사실은 그 봉천군관학교 출신이든 신경군관학교 출신이든 만주군 출신들이 일본군 출신에 대해서 젊다는 얘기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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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당연하겠죠. 그 일본군보다 역사도 짧고 그래서 그런데, 그래서 이제 만주군의 선두주자 아까 그 정일권을 비롯한 오기, 봉천군관학교 오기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러겠네요. 음흠. 예.
이 사람들이 광복 당시의 나이가 불과 스물여덟 살에서 서른두 살 사이의 청년들이었습니다.
음흠. 아, 그러네요.
자, 이렇게 에, 저번 시간에는 일본군 출신, 이번 시간에는 만주군 출신들을 소개를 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광복군 출신은 언제 소개해 주실 예정입니까?
광복군은 대한제국군의 정통성을 그 유지, 그 주장을 했죠.
네.
우린 정통하기 때문에 미 군정이 만드는 군대에는 참여할 수 없다.
아, 그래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그리고 광복군이 나중에 천구백사십육 년, 그러니까 광복한, 광복한 다음 해인 천구백사십육 년 유월 이후부터, 그러니까 유월 달에 광복군을 해체해요.
음흠. 아, 어허.
그때부터 개인 자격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요.
그때부터 국군에 참여를 하거든요.
음흠.
그러니까 지금 아직은 그 얘기할 시기가 아닌 것 같습니다.
시기적으로 지금은 광복군을 소개할 만한 그런 어, 시기는 아니다, 이런 말씀이세요. 오늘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창군 역사에 숨겨진 이야기 창군 비화, 국방티비 김선덕 피디와 함께했습니다.